나 B 땡기는 중.
B B B B B B.
B 땡기는 중. 이거 백사만 지켜봐요. 저 빨리 땡길게요.
페이드.
이걸 어떻게 뻐겨? <laughs>
<laughs> 쉽지 않네.
파이퍼로.
잡았어. 설치 잡았어.
스파이크가
설 잡았는데?
어, 설 끊었어. 안 설한다.
여기 설.
두 명, 두 명. 아, 설 이제 한다. 이제 한다. 둘 다.
파이퍼 개피.
잠깐만.
설 아직 못했어. 아직 설 못했어.
어, 메인 잡았는데?
아, 메인 둘 다 사이트.
적군이
어?
아, 나이스.
나이스!
이거거든.
이거는 설치 끄는 제 캐리가 아닐까 싶기도 하는 거야.
캐리 네온 진탕팬 내 캐리.
아니, 이거는 설치 두 번이나 끄는 제 캐리가 아닐까.
내 캐리, 내 캐리.
잡아준 내 캐리지 사실.
아니지 아니지.
와, 이거 설치를 어떻게 끊었지?
네온 진탕팬 내 캐리지.
체임버를 잡아준 사실 나의 캐리가
와, 그냥-
아니지.
아닐까.
아, 이거는
네온 진탕에 추적기 하나 뺀 내 캐리가 맞지.
가디건이었는데 바로 그냥 왼손으로 그냥
이건 내 캐리가 맞아. 아, 이건 내 캐리가 아닐 수가 없어. 이거는. 이거는 스킬 내가 혼자 다 받았잖아.
그냥 바로 그냥
이건 내 캐리가 아닐 수가 없다. 아닐 수가 없어.
이야, 진짜 지렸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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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진짜 이거는 마마 캐리라고 볼 수 있지. 이런 척구대가 도대체 어디 있어?
원래 저 같은 주인공은 조용히 있는 거예요.
에이, 안 찍혔다?
안 찍힘?
미드 오른쪽 조심.